전업맘은 전업맘대로 또 워킹맘 워킹맘대로
네. <laughs> 네.
문제가 있네요.
굉장히 상처가 되거든요.
<laughs> 뭐가 남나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니까 요즘처럼 막 이렇게 유치원 이슈되고 하고 하면 이 부르는 금액도 훌쩍 뛰어요.
그렇죠. 네.
200만 원 육박하게끔 그 정도 금액 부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막 쓰는 입장에서는 그 가격도 정말 좋으신 분이라면 지불하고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라.
음. 네. 네. 전업맘인 저는 <laughs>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라.
그렇죠. 워킹맘 같은 경우는 이 돈을 지불을 하게 되면 뭐가 남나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니까 결국은 그냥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이렇게까지 또 일을 해야 되는 건가 싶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사실 항상 고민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네.
전업맘은 전업맘대로 또 워킹맘 워킹맘대로
네. <laughs> 네.
문제가 있네요. <laughs>
저 같은 경우는 잠깐 하원 도움이나 두세 시간 이모님이 필요하신데 종일반을 보통 원하시다 보니까 금액적인 것도 크게 부담이 되고.
서로 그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한 짧게 3시간, 4시간 길면 요 정도 딱 그 아이를 돌봐주실 분이 필요한 건데 또 막상 오시는 분들은 6시간 이상 이렇게 주 5일 이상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니까 제일 중요한 건 비용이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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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약간 저는 2시간, 3시간 이용하는 거랑 금액적으로도 크게 부담이 없고, 예.
그죠? 맞아요. 그게 가능하니까, 그죠? 뭐 2시간, 3시간 그 정도만 봐주면 되는 거라.
네.
저희가 막 가사 도우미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뭔가 그 도우미 아주머니 이런 개념이 좀 많아서, 근데 그럴 만한 여유를 가진 집이 얼마나 있겠어요, 대한민국에.
그렇죠. 음.
근데 이런 식으로 베이비시터가 이렇게 뭐 젊은 분들이 좀 학습도 봐주고 놀이도 같이 할 수 있고 이런 거라면 정말 되게 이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많이 추천하고 싶어요.